찬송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이 찬송 부르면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골로새서 이 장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골로새서 이 장입니다. 육 절에서 십 절 말씀, 신약성경 삼백이십육 쪽입니다. 제가 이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십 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아멘. 아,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하나의 생명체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적은 믿음을 가리켜서 겨자씨 믿음이다. 겨자씨에 이제 비유를 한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비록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는 생명, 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싹이 나고 자라서 많은 새들이 깃들일 수 있는 나무로 성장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마찬가지로 생명이 있는 믿음은 그래서 반드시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 자라는 모습을 오늘 말씀에서 세 단계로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뿌리가 박힌 믿음의 단계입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의 첫 단계입니다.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은 확신을 먼저 가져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예수님의 그 설교의 첫 마디가 바로 회개하라. 회개에 대해서 말씀하셨죠. 이 사죄가 믿음의 첫 단계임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나무의 뿌리는 바로 이제 박혀야 됩니다. 시냇가에 또 심겨져야 합니다. 그래서 신앙은 먼저 철저한 회개와 사죄의 경험을 통해서 이 뿌리가 아주 깊이 내려야 하는 거죠. 이것이 없이는 뿌리 없는 나무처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신앙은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너무 허약하고 마는 거죠. 사도 바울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체험했을 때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사로 인하여 감사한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은혜는 은혜 받은 자 외에는 모르는 거죠. 체험적인 신앙은 바로 뿌리와 같습니다. 사죄의 기쁨과 감격은 성도가 가져야 될 바로 첫 번째 단계지요. 자, 두 번째는 이제 굳게 서는 믿음의 단계입니다. 믿음의 뿌리에서 싹이 나고 줄기가 튼튼하게 자라서 이제는 굳게 서야 되는 것입니다. 비바람이 몰아치고 아무리 이제 따가운 태양빛이 내리쬐는다 해도 흔들리거나 쓰러지지 않고 아주 굳게 서 있어야 됩니다. 뿌리 박힌 신자는 언제까지나 어린아이가 아니라 이제는 자라서 청년이 되고 그리고 장년이 되는 거지요. 스스로 자기 할 일을 잘 감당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스스로 굳게 서는 그런 믿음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오늘 칠 절의 말씀처럼 교훈을 받은 대로 말씀으로 힘을 공급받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정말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그런 신앙을 우리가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늘 말씀을 이제 우리가 공급을 받아야죠. 이 믿음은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쨌든 시간을 내서 기도하고 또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배우고 배운 대로 실천에 옮길 때에 그, 그 믿음은 아주 몰라보게 성장을 하는 거죠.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바울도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라고. 오늘날에도 우리가 신앙생활하지만 우리를 흔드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뿌리를 잘 박는 신앙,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그런 신앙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넘치게 하는 이제 믿음의 단계죠. 신앙의 나무가 자라면 거기에 많은 열매를 맺어서 풍성한 결실의 기쁨을 갖게 됩니다. 풍성한 은혜로 나 혼자만의 그리스도인의 인격을 갖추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많은 사람들, 공동체로서 더불어 좋은 일들을 나누면서 하나님께 우리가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풍성한 열매를 맺어서 나누는 신앙은 나만 걱정하는 그런 삶이 이제는 내 주변의 사람들을 생각합니다. 또 그들과 함께 나누는 것이죠. 자, 히브리서 십 장에서 말씀했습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살아가라고 그랬습니다. 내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위한 삶, 이것이 바로 풍성하게 사는 그런 삶의 비결이라고 하는 거죠. 나무가 자라서 이제는 열매를 맺듯이 우리의 신앙도 성장해서 성령의 열매를 더 풍성하게 맺는 그런 성숙한 그런 믿음을 소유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는 하루하루의 삶이 주님 안에서 자라서 승리하는 그런 이제 생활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런 귀한 은혜가 풍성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